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신 게 감사드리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미국 핵잠수함이 그야말로 그 당시에는 상상도 못하던 소련의 해저 케이블을 도청하는 장면. 지난 시간까지는 제가 그랬죠. 보니까 아이디어를 내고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를 수중정보국의 브래들리 대령이 기획을 하고 그거를 미국 대통령, 닉슨 대통령한테 보고하기 직전에 키신저 안보보좌관한테 보고를 하는 단계에서 어, 마쳤는데요. 어, 그 당시에 키신저 보좌관한테 보고를 하러 가니까 십 분만 보고해라. 그래서 십 분은 저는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작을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사십오 분을 보고했습니다. 어, 키신저 보좌관도 보니까 어, 가능성이 있으니까 허락을 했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어, 아, 이제 그 대통령까지 직보하는 걸로 이렇게 했어요. 저지간 뭐 굉장히 추진력이 좋았던 장교였던 것 같아요. 그만큼 그 당시에는 어, 미국 핵잠수함이 정말 신뢰감이 있었던 거죠. 그 사고도 어, 안 나고 정말 임무를 잘 수행한다 이렇게 백 퍼센트 믿었기 때문에 이런 임무가 주어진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브래들리 대령이 그런 걸 설득하기 위해서 태평양에 있는 잠수함 사령관, 일본 요코스카에 있는 잠수함 사령관을 한 열 번 정도 방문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설득하고 잠수함을 이렇게 씁시다. 이 잠수함 국가 전략무기 아닙니까? 그래서 다 설득해가지고 결국에는 키신저 보좌관한테 사십오 분 보고했다는 건 이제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 배를, 헬리버트함을 이제 음, 첩보 잠수함으로 완전히, 예, 바꾼 게 칠십일 년, 음, 늦여름이라고 그래요. 그 정도의 이제 완전히 도청 장비를, 그 제일 중요한 게 도청 장비를 설치하는 거예요. 거기 이제 bat cave, 영어로 bat cave인데 박쥐 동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갑판에다가 여러 요만한 모양으로 해가지고, 어, 함 외로 나가기 전에 거기 호흡 공기, 그 다음에 뭐 나가서 비상시에는 또 줄로 잡아당겨야 되잖아요. 그리고 줄 설치하는 장비, 그 다음에 통신, 그 잠수사들하고 이제 통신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통신, 그 다음에 수중, 수중 무인 카메라 보관하고 운용하는 이, 이런 그 스페이스, 이런 걸 이제 bat cave 해가지고 갑판에다 이렇게 설치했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헬리버트함이 지금 디에스알브이를 설치했는 모양이구나. 그렇게 언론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디에스알브이는 Deep Submerged Rescue Vehicle 해가지고 그 잠수함 조난당했을 때 물속에 조난당하면 거기에 가서 내려가가지고 승조원을 그 디에스알브이에 싣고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조정인, 잠수함 구조정인데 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누구도 상상을 못했으니까 그 Bat Cave가 그 해저 케이블 작업할 때 이 그 사용할 목적으로 만든지 누구도 몰랐죠. 그리고 승조원들도 몰랐어요. 승조원들도 그냥 삼 개월 출동 나가는 모양이구나. 예전같이 어, 소련 해역에 가서 뭐 추적 감시하고 골프급 잠수함 추적 감시하고 미사일 잔해 수거하고 뭐 이런 걸로 알고 나갔죠. 첩보 잠수함이니까. 어, 잠수함 승조원들은 이렇게 한 삼 개월 정도 나가려면은 이, 이 가족하고 이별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별하는 것도 뭐 또 이 술집, 그 주변에 술집이 많아요. 잠수함 부대 주변에는 정말 술집이 많아요. 잠수함 승조원 스트레스 많이 받기 때문에 술을 많이 먹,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가기 전에는 또 술을 엄청 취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 잠수함 승조원들은 잠수함 사령관이 잠수함 나갈 때 잠수함 함장이 술 먹었는가는 확실히 봅니다. 승조원들은 뭐 어느 정도 봐주는데 잠수함 함장은 그러면 안 된다 뭐 이래가지고 타이트 컨트롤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날 승조원들은 뭐하러 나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일반적으로 첩보 수집하는 걸 이렇게 나갔어요. 그래서 저전 어, 오호츠크해로 이동하게 되는데, 어, 실질적으로 갑판에 그 Bat Cave라는 그, 그 레스큐 챔버 같은 거, 구조 장비 같은 걸 실었기 때문에 고속, 고속을 낼 수가 없어요. 다른 때 같으면 한 뭐 시속 한 사오십 킬로미터로 막 가는데, 어, 뭐 적어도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킬로미터로 가는데, 어, 평균 속력으로. 근데 그 이거 달았기 때문에 이것이 뭐 고속으로 달리면 이, 이 파손이 있을 우려도 있고 그래가지고 십팔 킬로미터로 갔다고 그래요. 평균 속력으로. 그러니까 한참 오래 걸렸죠. 다른 때보다. 그래서 알류샨 열도를 지나서 쿠릴도 지나가지고 오호츠크해로 이제 진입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이제 개조 완료한, 어, 그 헬리버, 음, 헬리버탐이죠. 그래서 무인 수중 카메라를 설치한 것이 가장 큰 변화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화면에서 보시는 수중 작업하는 절차인데요. 어, 이렇게 가서 그 지금 화면에는 쉽게 보이잖아요. 근데 어, 가서 보니까는 뭐 엄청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오호츠크에 들어가기는 들어갔는데, 비밀스럽게 들어갔는데, 그래서 잠수함 함장은 천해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굉장히 신경 쓰는 것 중 하나가 수심이 낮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grounding 좌초된다고. 그래서 해도를 완전히 연구해가지고 해변을 따라서 뭐 사실 어 잠수함은 적해 영해 십 이내로 들어가면은 항상 부상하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는 뭐 삼 마일 이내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지금 뭐 그 일단 뭐 불법으로 들어가는 거죠. 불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절대로 들키면 안 되거든. 그래서 잠수함 잠망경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계속 보는데, 잠수함, 낮에는 잠수함 잠망경 올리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햇빛에 그 잠망경이 반사되면은 그것이 막 수 킬로까지 들, 보여요. 특히 항공기에서 보면 쥐약이거든요. 이 쥐약이 이 방송용으로 좀 안 좋지만은 항공기에서 보면 바로 이제 적 잠수함 출몰했다 해가지고 이제 뭐 바로 작전 들어가기 때문에 잠수함 함장들은 연안에서 이렇게 쭉 가기가 쉽잖아요. 그러면서도 계속 본 거예요. 삼 마일 따라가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과연 정박금지 케이블 부설이라고 쓴 표지판이 보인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야, 이 진짜 케이블이 있구나, 있구나 해가지고 이제 계속 이제 수중 카메라를 내보내가지고 촬영하고 계속 분석하고 하다 보니까는 아, 이 쭉 루트가 보이는 거지. 야, 이게 케이블 매설한 지역이구나. 굉장히 빨리 찾은 거예요. 쉽게. 그래서 쭉 막 고속 촬영해가지고 분석하고 뭐 이런 절차를 했어요. 이 화면에 보시는 건 이제 디에스알브이의 모형인데요. 배트 케이블 설치한 거는 뭐 첩보 잠수함이라든지 어떤 화면이 없어요. 제가 한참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이게 이제, 이건 디에스알브이입니다. 잠수함 갑판에 저렇게 이제 해가지고 승조원들이 비상시에 잠수함에서 이제 올라와서 이제 구조하는 그런 설, 장면인데, 아무튼 이 암흑의 바닷속에서 드디어 케이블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도청장치를 연결한 거예요. 함장은 정말 감개무량했겠죠. 근데 생각보다 빨리 찾은 거예요. 왜냐면은 다 예상하고 갔기 때문에. 그 지역을. 유사시에는 바로 철수하고 도망와야 되잖아요. 걸리고 하면은. 그래서 이제 그 수중 잠수하더라 다 비상용 케이블을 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호흡가스가 작동이 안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즉사하기 때문에 비상용 그 실린더로 차고 다녀. 귀환용 실린더를 조그마한 걸 차고 다녀요. 문제가 생기면 그거로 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그 십일월 오츠크해 정말로 그 저 얼음판인데 근방에서 어 하면서 어 혼합가스를 마셔도 그 잠수복을 입으면은 춥잖아요. 그 너무 냉기가 많아가지고 그 다 그 뭐 설치를 한 것 같아. 잠수복에도 열선을 내가지고 따뜻하게 하고, 그래서 작업하는데 지장이 없게. 이것이 이제 첩보 잠수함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거를 잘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 해가지고 어, 케이블을 드러나니까 딱 보고 단자를 바로 연결한 겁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는 것이 이제 이 혼합가스 저런 방법으로 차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어, 케이블 단자를 연결한 후에 그 감옥 내용이 이제 이제 계속 기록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너무 생각보다 빨리 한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승조원들은 케이블 도청하러 간 줄 모르니까, 그러니까 케이블 도청이 때 성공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계속 미사일 잔해. 그때 당시에 음, 골프급에서 발사한 미사일이 에스에스엔 식스입니다. 이게 이제 러시아는 알 이십칠, 이십칠인데 이게 북한에 들어와 가지고 어, 무스탄 미사일 개발했어요. 무스탄 미사일이 사정거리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 무스탄 미사일을 노하우를 받아가지고 개발한 게 잠수함에 발사한, 북한 신포급 잠수함에 발사하는 어, 저 북극성 일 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작전도 다 연결이 된 거예요. 그 당시에 알 이십칠, 에스에스엔 식스가 굉장히 사거리가 길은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미사일 거리를 보고 미국에서는 아, 음, 러시아, 소련 잠수함이 우리 해역으로부터, 우리 해변으로부터 이천오백, 칠팔백 이 정도에서 작전할 것이다. 이런 거 다 예, 예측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무튼 어, 상상도 못한, 누구도 상상도 못했던 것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어, 미사일 잔해를 이제 수집하면서 그 당시에 미국에서 가장 궁금하게 했던 것이 소련의 미사일의 고도계가 어떻게 되느냐, 고도계를 봐야 대응을 하거든요. 보니까 sea skimming이라고 해요. 그, 그때 당시 골프 그 미사일이 바다 밑으로 저공 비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sea skimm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술을 개발 있구나 해가지고 이제 거기에 대응하는 전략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누구도 생각을 못한 이 그 해저 케이블 도청하면서 기본적인 미사일까지 함으로써 정말 어 이 헬리버탐은 굉장한 그 정보를 수집하게 되는 거죠. 이 화면에 보시는 그 미사일이 예, 당시 소련의 미사일 계열이죠. 여기 이제 알 이십칠 맨 왼쪽에 있는 거, 요게 이제 어, 조금 전에 말한 북한의 그 무스탄 미사일을 개발하게 한 기, 기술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이런 모든 작업을 하고 챔버로 무사히 복귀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에 인공위성, 정찰기, 그 다음에 뭐 휴먼, 휴민트, 인간으로 정, 이런 고급 정보를 모든 걸 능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감청을 했으니까 그 지시하는 거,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누구 블라디보스톡이나 캄차카반도, 어, 페트로파블로스크 여기 있는 잠수함 기지 이런 데서 지시하는 걸 다 획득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야말로 어, 잠수함 정보 수집에 가장 지평을 그 넓힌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야, 잠수함이 이런 역할까지 할 수 있겠구나. 어? 그래서 어, 그 당시에 냉전하고 나서, 냉전이 끝나고 나서 미국 잠수함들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야, 소련이 무너졌는데 왜 잠수함을 더 만들어야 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런 역할을 하고 부각을 시키면서 이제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또 갈등이 많아. 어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 갈등이 많지 않습니까? 공을 세우면 서로, 서로 나눠 가지려고 하는 거죠. 특히 씨아이에이하고 그 당시에 이제 미국 수중정보국하고는 굉장히 그 갈등이 많았던 것 같아요. 서로 자기가 어, 했다는 걸 이제 표시하고, 어, 그래서 아무튼 어, 당시에 이제 가장 그 생소한 정보가, new update된 정보가 그 소련에 있는 미국 대사관 그 옥상, 옥상에 설치해 가지고 도청 아주 고성능 장치를 해가지고 그 수집한 정보가 브레즈네프가 뭐 건강 이상하다, 뭐 숨 쉬는 게 이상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핫 이슈가 됐는데, 이 뭐 성생활에 문제 있다 이런 것까지 얘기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 케이블 도, 도청함으로써 그런 걸 훨씬 능가한 거예요. 위성 정찰 뭐 이런 거는 뭐 게임이 아니다. 그래서 사실 잠수함이 이 정도 할 줄은 누구도 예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수중 케이블 도청을 통해서 이 소련 해군이 뭐가 미국을 대항할 때 뭘 뭐 장점으로 세우고 뭐를 두려워하는가 이런 것까지 다 파악한 거죠. 그래서 어, 이 오호츠크해 수중 케이블 도청 작전은 잠수함이 할 수 있는 역할 중에 정보 수집할 수 있는 역할 중에 가장 그 가치 있는 것이었다. 그래서 냉전이 끝나고도 이 잠수함 전력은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그런 하나의 단초를 제공한 거죠. 아무튼 그렇게 함으로써 어, 이 잠수함이 이 큰 역할을 했는데, 어, 이런 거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어, 핵추진 잠수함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디젤 잠수함 뭐 하루에 두세 번 올라와서 계속 그 충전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튼 이 강대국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전력을 가지고 어, 자기의 국익을 유지하고 그다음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는지 우리는 타산지석으로 잘 삼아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면서 어, 우리도 이제 과거의 패턴을 벗어나서 백화점식으로 뭐 무기를 하는 것보다는 정말 쓸 수 있는 거, 주변국이 두려워할 수 있는 거, 이런 무기로 이제 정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아무튼 지난 시간부터 시작한 이 미국의 핵잠수함과 소련의 핵잠수함의 물밑작전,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잠수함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